오늘 집을 나서기 전 기도했나요? 오늘 받을 은총 위해 호소했나요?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리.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세요. 마음의 분노 가득할 때 기도했나요? 나의 앞길 막는 친구 용서했나요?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리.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세요.
다하도록 기도하리라. 주께 맡긴 나의 생애 영원하리라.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리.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세요.
샬롬, 귀한 하루를 말씀 묵상과 기도로 시작하는 우리 귀한 식구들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풍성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묵상하실 본문 말씀 에베소서 5장 15절에서 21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아멘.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은 빛의 자녀들은 매일 새롭게 주어지는 삶의 시간들을 맞이하며 어떻게 행할까 자세히 주의하는 지혜 있는 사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지혜로운 사람으로 살아가는 방법은 세월을 아끼는 것인데 지금 살고 있는 이때가 악하다라고 하는 인식에서 출발합니다. 17절부터는 그렇게 악한 때를 살아가며 세월을 아끼는 삶이 어떠한지에 대해 여러 가지 실제적인 삶의 모습들 또는 상황들을 기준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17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아멘. 우리가 15절에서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지혜 있는 자 같이 하라고 말씀하셨는데 17절에서는 보다 선명하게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라 이렇게 직접적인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어리석다라는 말은 고삐를 매다, 이 말을 반대로 표현한 겁니다. 그러니까 고삐가 메어지지 않은 상태를 의미해요. 생각이나 행동을 직접적으로 제어하지 못하는 상태, 이것이 어리석다, 본문에 쓰여진 어리석다라는 말의 의미입니다. 어리석은 자가 된다는 것은 뒤에 따라 나오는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는 것, 이것과 연결되어서 주의 뜻을 제대로 알지 못해서 자신의 생각이나 행동을 마음과 육체가 원하는 대로 하는 사람이 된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리석은 사람이라는 평가를 받는 거 좋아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그건 어리석은 사람들까지도 그러합니다. 오히려 참 지혜로워요, 이런 평가 받기를 원하죠. 그래서 사람들은 나름대로 자신의 지식, 경험 이런 거 총동원하고요. 때로는 타인의 지식과 경험까지 막 이렇게 수용하고 받아들여서 주어지는 상황, 사건들, 시간들 이걸 지혜롭게 살아가고 싶어 합니다. 세상과 상황과 사건을 바라보는 다양한 안목, 사실 이게 지혜롭게 살아가는 데 중요한 요소지 않습니까? 그래서 책도 읽기도 하고 지혜로운 삶에 대해 듣기도 하고 또 찾아보기도 하죠. 그런데 오늘 말씀은 지혜로운 삶을 살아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기본 바탕이 무엇인가를 아주 선명하게 말씀합니다. 그게 뭐냐면 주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는 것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동시에 아무리 세상에서의 다양한 지식과 경험을 바탕으로 한 지혜를 얻는다 하더라도 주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지 못하면 그건 어리석은 것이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 17절 오늘 본 말씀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아멘. 자, 오늘 이 말씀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아 묵상하며 순종하는 성도 어떻게 할까요? 같이 읽습니다. 주의 뜻이 무엇인지 잘 분별하여 지혜로운 삶을 살아갑니다. 한 번 더. 주의 뜻이 무엇인지 잘 분별하여 지혜로운 삶을 살아갑니다. 이미 우리가 묵상했던 15절 말씀을 보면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는 것이 지혜로운 사람의 삶의 모습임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주의 뜻이 무엇인지 제대로 이해해야만 어떻게 행할지를 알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주의 뜻이 무엇인가 제대로 이해하는 것, 이것이 선제적인 것이고 매우 필요하죠. 자, 주의 뜻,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할 때 일반적으로 모든 성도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 이게 이제 대체적인 의미고요. 또 하나는 어떤 상황에서 판단하고 결정하는 근거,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의미합니다. 일반적으로 하나님의 말씀, 이것을 그냥 주의 뜻입니다. 하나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이렇게 주님의 뜻을 압니다. 이렇게 표현하고요. 또 조금 좁혀보면 하나님의 뜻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부분들을 언급하기도 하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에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이런 표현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이제 14절, 데살로니가전서 5장 14절부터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가 몇 가지가 등장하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권계하고 격려하고 붙들어주고 오래 참고 항상 선을 따르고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것, 이렇게 나열이 되었죠. 이게 이제 하나님 뜻이다 할 때 요 부분을 이제 언급하기도 하죠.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주의 뜻, 이것을 상황에 따라서 자의적으로 해석함으로 오류에 빠지는 경우, 이건 주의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전체적으로 하나님의 뜻, 주의 뜻입니다. 이렇게 말해도 틀리지 않죠. 그런데 어떤 경우, 어떤 상황에 내가 말씀을 딱 뽑아내 가지고 이게 주의 뜻이야 하면서 여러 가지 다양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 이것을 분별할 수 있는데 그 어느 하나만 꼭 집어서 그걸 가져와서 이게 하나님의 뜻이야 이렇게 하는 것은 주의해야 하죠. 자, 그래서 하나님 또는 주의 뜻 이해하고 그래서 어떻게 행할까 자세히 주의하며 살아가야 하는데, 그러기 위해 늘 필요한 것이 말씀 묵상과 기도의 삶입니다. 어떻게 한번 어쩌다 한번 특별히 감동을 받아가지고 이제 내가 말씀 묵상해야지, 기도해야지, 그래서 어느 날 하루 종일 그걸 했다. 그러면 신앙이 깊어지느냐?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 주의 뜻을 확실하게 이해하느냐? 그런 게 아닙니다. 이게 늘 삶 속에서 지속적으로 반복되고 그래서 삶의 기본 틀이 되도록 해야 하는 겁니다. 자, 로마서에는 이것을 잘 분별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인데 로마서 12장 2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사랑하는 우리 귀한 식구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식과 지혜의 근본입니다. 우리 알잖아요. 하나님을 경외함의 가장 중요한 요소 뭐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삶의 중심에 두는 겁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하겠습니다. 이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의 시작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다양한 상황 사건들에서 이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의 인도하심을 경험하는 것, 이것이 매우 중요하고 그것이 바로 주의 뜻이 무엇인가를 이해하는 것이고 상황 상황 삶의 자리에서 어떻게 행하는가 자세히 행할 것을 자세히 주의하는 것, 그래서 조심하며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것의 시작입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잘 묵상하고 말씀을 삶의 중심에 두는 것이 있어야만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할 수 있음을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다양한 상황과 사건 속에서 주의 뜻이 무엇인가를 잘 이해해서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면 참 좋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 에베소서 5장 17절 한 번 더 읽어봅니다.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아멘. 나의 지식과 경험을 따라 마음과 육체가 원하는 대로 행하는 어리석음 이제 온전히 내려놓읍시다. 그리고 깊은 말씀 묵상과 기도, 삶의 자리에서 또 말씀 묵상과 기도, 이게 지속적으로 이루어져서 주의 뜻이 무엇인지 잘 이해함으로 참된 지혜를 따라 살아가는 오늘 그리고 우리 매일매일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주의 뜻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면 세상에 그 어떤 것을 지녀도 어리석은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니 참 감사드립니다. 그동안 주의 뜻이 무엇인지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 쓰지 못한 채 어리석은 자로 살았음을 회개하오니 긍휼히 여겨주시고 용서하시고 용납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나의 지식과 경험을 따라 마음과 육체가 원하는 대로 행하는 어리석음을 내려놓고 깊은 말씀 묵상과 기도, 그리고 삶의 자리에서의 묵상과 기도를 통해 주의 뜻이 무엇인지 잘 이해함으로 참된 지혜를 따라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도고 기도는 아산 성은교회를 위하여입니다. 먼저 김한태 목사님, 고현영 사모님, 지우 예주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귀한 목사님의 가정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가정이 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아산 성은교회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을 알고 믿고 사랑하고 예수님을 증거하는 예수 공동체가 되고 교회 학교 아이들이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으로 잘 세워지도록 우리 기도 제목 보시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어서 육신의 연약함으로 치료 중에 있는 식구들과 생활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식구들과 군복무 중인 형제들과 타 지역에서 머물고 있는 교회 식구들과 학업 중에 있는 청년들을 위해 기도하시고 교회 스파크셀 양육, 성경지리, 교회학교 영어 프로그램 등 양육 프로그램 잘 진행되도록, 그리고 이제 곧 시작될 3층 교육관 리모델링 공사 등 진행하는 여러 사역들과 또 교회의 상황들 놓고 귀한 열매들이 잘 맺어지도록 기도하시고 각자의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